윤석열 정권과 현대건설의 제이의 양평고속도로 국정농단 의혹을 철저하게 수사해야 합니다. 삼백이십오만 부산 시민의 숙원 사업인 가덕도 신공항 건설이 좌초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문제의 중심에는 현대건설이 있습니다. 새 정부 출범 이후에 현대건설의 가덕도 신공항 사업 포기는 대통령실 관저공사 뇌물 제공과 가덕 신공항 사업 특혜 수주 의혹의 연결고리를 겨냥한 김건희 특검 수사 회피용은 아닌지 짙은 의구심을 지울 수 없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 말씀하셨듯이 가덕도 국가사업은 안 되면 양평고속도로처럼 안 해버릴 수 있는 그런 사업이 아닙니다. 민중기 특검은 정치 권력과 민간 기업의 비리 커넥션 의혹을 낱낱이 파헤쳐 주십시오. 그것이 가덕 신공항 사업 정상화의 지름길입니다. 한화오션의 하청 노동조합 파업 사백칠십억 손해배상 청구 취하 결정을 환영합니다. 그동안 노조와 시민사회, 정치권의 노력에 응답한 사측의 결정에 감사드립니다. 한화오션과 금속노조 조선하청지회의 파업 손배 합의는 노란 봉투법에 대한 근거 없는 우려를 불식시키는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올해가 산재 사망 근절의 원년이 되어야 한다는 대통령의 의지에 민주당은 확실하게 응답하겠습니다. 노동과 기업 모두를 살리는 노동 노란봉투법을 팔월 안에 반드시 통과시키겠습니다. 나를 품어야 당대표가 된다라는 전한길의 공언이 사실이 되고 있습니다. 너도 나도 전한길의 입당을 환영하고 전한길의 유튜브 출연은 차기 국힘 당권 주자들의 통과 의례가 되었습니다. 사실상 전한길이 국힘의 최고 실세 상황이었음이 확인된 것입니다. 신천지 통일교 등 종교 집단과 친윤 시즌투를 꿈꾸는 친길에 잠식된 국힘은 이미 회생 불가 수준입니다. 송언석 비대위원장은 극우 사이비 정당 오명을 벗고 싶다면 지금이라도 전한길을 출당 조치하십시오. 특검은 성역 없는 수사로 극우 사이비 종교가 국힘 대선 개입의 진상을 철저히 밝혀야 할 것이, 할 것입니다. 계엄에는 찬성하지 않지만 탄핵 반대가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나경원 의원의 망언은 고장난 국힘의 시계가 여전히 십이월 삼일 계엄 당일에 멈춰있다는 사실을 방증합니다. 음주운전은 찬성하지 않지만 음주운전자 처벌은 반대한다는 것과 도대체 무엇이 다릅니까? 내란의 강을 건너기는커녕 야영을 즐기고 있는 정당에게 무슨 혁신을 기대할 수 있습니까?
국민의 명령인 내란 종식에 맞서서 끝까지 내란을 옹호하는 정당이 마주할 것은 위헌정당 해산 심판뿐임을 명심하십시오. 건강을 구실로 재판과 특검 조사에 노쇼한 윤석열이 법원의 내란 피해 손해배상 결정에 항소했습니다. 실패한 내란에 이은 제이의 대국민 선전 폭거입니다. 국민을 대적하는 자에게는 본때를 보여줘야 합니다. 내란 수괴를 상대로 한 범국민 내란 피해 손해배상 소송 운동을 제안합니다. 이보다 더 확실한 내란 재발 방지책은 없을 것입니다. 김백 와이티엔 사장의 사임은 와이티엔 정상화의 첫걸음입니다. 김건희 특검은 통일교, 건진, 김건희, 이철규, 사각범죄 카르텔, 와이티엔 불법 매각 의혹을 철저히 수사해야 합니다. 아울러 유례없는 방통위의 졸속 심사로 와이티엔을 인수하고 무자격 사장을 앉혀서 와이티엔을 황폐화시킨 유진기업은 최대 주주 자격이 없습니다. 유진그룹은 사장 선임 등 와이티엔 방송 관련 일체의 업무에 손을 떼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